저기 저 청색, 그 녹색 안에, 어, 찍었어?
찍었어.
파란 게 보인다고.
찍히잖아.
우리 멀리서도 새는 보이지. 우리 자연, 어, 어.
아, 저기, 저 나무 안에.
나무 안에 있다고, 지금 물총새가.
예, 예. 어우, 이쁘다.
예, 이뻐요.
어, 왜 이렇게 이쁘니?
찍힌다.
근데 이게 주, 아, 내가 카메라를 갖다가 또, 어, 저 날아가지, 날아가지?
예, 예.
날아가죠, 날아가, 물총새. 날아갑니다. 저까지 날아갔어요. 야, 저거 하나 찍었어야 되는데.
아이고, 이걸로.
예. 자, 여기 우리 또, 어, 수변 공원 쪽에 왔습니다. 자, 지금 산수유를 배경으로 해가지고, 우리, 아, 산수유를 배경으로 왔어요.
오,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아, 물총새. 아주 아깝습니다. 물총새를 제대로 찍어야 되는데.
아우, 색깔이 너무 이뻐요.
이쁘죠? 예. 원래 겨울, 여름 철새인데요.
요 정도 보였는데.
예, 겨울까지 또 있네, 지금 또. 이렇게. 음. 오빠 따라다니면 공부 잘 됩니다. 야, 이 벚꽃 보세요. 벚꽃이 이렇게 져가지고, 이렇게 드디어, 어, 어제 석촌호수 하니까 봉황이 그려졌더라고.
아,
벚꽃이 물에서 둥둥 뜨면서 벚꽃 봉황 모양을 하고 있었어요. 그 산수유입니다, 그 뒤에. 예, 우리가 닭똥집 나무라고 부르죠.
어우, 비가 하나만 피해 있어서 이뻐요. 더 많이
아, 우산 좀 빼주실래요? 제가요? 예, 아.
네.
그래서 우산 가지고 나오라 했죠, 제가. 예.
많이 오네.
아이고, 비 오는 날, 이렇게, 예.
큰일 날 뻔했다.
어.
화소 좋은 걸로 하나 찍어주세요.
어? 화소 좋은 거를 찍어줘, 빨리. 나 이거,
좋은 걸로.
나는 저 꽃을 이뻐해.
꽃잔디 있네. 어디에요?
꽃잔디.
이 꽃잔디야, 이거는.
이건 꽃잔디.
예. 꽃잔디가 많이 폈어요, 이게. 야, 꽃잔디, 이게 배경으로 이렇게 한번 느꼈어요, 꽃잔디. 꽃잔디가 피었단다, 꽃잔디. <laughs>
네, 잘 나왔습니다. 안경에 물이 다 묻었어. 아유.
예. 아유, 꽃잔디 군락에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는 예산 수덕사입니다. 아, 수덕사에서 지금, 예, 소나무 군락을 지나고 있습니다. 야, 아, 비 오는 날, 사월 셋째 주, 이제 봄이 한참 무릉의 시즌에 수덕사 산자락에서 이학영 박사였습니다.